위대한 안동 시민 여러분, 안동을 사랑하는 오십만 안동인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해에는 산을 만나면 길을 내고 물을 만나면 다리를 놓는다는 봉산계도 우수가교의 정신으로 시민이 만족하는 그 순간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올 새해에는 좀 더 시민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시정을 구현해야만 지속 가능한 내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유치되고 안동댐의 물이 대구에 공급되는 등 대전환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내년 한 해에는 시민 모두가 만족하고 행복한 그러한 한 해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세명일보티비입니다. 오늘 신년을 맞이해서 권기창 안동시장님을 모셔봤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먼저 세명일보 구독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동시장 권기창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 한 해는 시민 여러분이 만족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안동이 지속 가능한 도시로 성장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지난 일 년을 마무리하고요.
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지난 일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시민분들 만나오셨을 텐데요.
네, 그렇죠.
가장 기억에 남는 우리 시장님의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것들을 뽑을 수 있을까요?
정말 산을 만나면 길을 내고 강을 만나면 다리를 놓는다는 그러한 봉산계도 우수가교의 정신으로 지난 일 년 동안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안동 시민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국가 바이오 산업단지가 유치가 되고 또 안동댐과 임하댐이 이제까지 우리에게는 애물단지가 되었었는데 이것이 대구에 물을 공급하는 맑은 물 공급의 전진기지로서 보물단지로서의 기초를 쌓았다는 것은 아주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일들을 해서 안동이 지속 가능한 미래가 보장될 수 있는 또 지속 가능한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이러한 인프라를 최대한 구축해서 먼 미래, 먼 후손들에게 안동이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바이오 산업단지, 저도 물론 기억을 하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제는 또 새로운 안동을 만들기 위해 일 년을 더 나아가셔야 하는데요.
네네.
우리 시장님, 지난 일 년 동안 성과도 많지만 아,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네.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또 제가 시장으로 취임하기 전에 평생을 안동 발전에서 연구를 했는데 막상 일을 해보니까 속도가 빠르지 않아요. 이것은 여러 가지 한계가 있는데 어떤 제도적인 한계가 있느냐면은 인허가 과정이라든가 또 정부에서 예산을 받는 과정, 아이템은 다 준비가 되어 있지만 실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빨리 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준비하다가 시간이 많이 가버렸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그러나 당장 시민들에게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결과들은 많이 창출됐고, 장기적인 과제로 중앙선, 복선 전철화가 됨으로 인해서 폐선이 발생했잖아요.
음. 네.
옹천에서부터 운산까지의 이 철도 자원을 관광 자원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기초만 다져놓은 거죠.
음.
철도시설공단으로부터 부지를 무상 임대받고 이제 반쯤 사는 준비, 또 안동댐의 물문화 정보센터를 안동시가 매입하는 이런 기본은 해놨는데 여기에 빨리 꽃을 피워야 되잖아요.
음.
이 꽃을 못 피운 것이 아쉬워요.
네.
그래서 올 한 해에는 이와 같은 일을 빨리 해서 정말 올해가 지나갈 때쯤 되면 시민들이 그 결과를 볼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해서 시간을 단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머릿속이 굉장히 바쁘게 느껴집니다.
네. 정말 저는 바쁩니다. 어.
네, 할 거는 굉장히 많은데요.
네.
이것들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켜야 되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그게 제가 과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네, 모든 분이 아시다시피 생각한 것들을 실천에 옮기기까지 많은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동시장님께서 지난해 아쉬웠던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서 더 나아갈 방향도 이미 머릿속에 다 그리셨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폐선으로 된 중앙선 구간을 중앙선 일구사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옹천에서부터 운산역까지의 구간을 빠른 시간 안에 복합 휴양 레포츠 공간으로 만들고 그 중심에 있는 안동 기차역을 문화관광타운으로 만들어서 안동 관광의 거점으로 해야 되겠다.
음.
이게 이제 첫 번째 목표가 되고, 두 번째로는 결국은 시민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해야 되겠다. 안동댐의 자원을 자원화 산업화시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관광 자원화시키기 위해서는 안동댐의 수상 실경 공연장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월영교 일원에서부터 안동댐 전 구간을 완전히 공연장으로 만드는 그 자체가 공연장이라는 이야기죠. 물 위에서 공연할 시설을 만들고 무대는 그 안동댐 전역이 무대가 되는데, 이와 같은 시설들이 지금 기본적인 것은 착수를 했어요. 그래서 내년도에 빠른 시간에 완성을 해서 안동에 오면은 안동 때문에 반드시 가야 된다.
음.
밤에 가면은 정말로 야간에 볼거리가 풍부하다. 이렇게 돼야만 체류형이 되잖아요. 밤에 보고는 집에 갈 수 없잖아요.
어.
주무시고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안동이 지역 경쟁을 활성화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내년도의 중점적인 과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월영교 지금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네, 그렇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루어진다면 네.
더 많은 콘텐츠 집어넣어서 정말로 관광객이 안동말로 미어 터지도록 하도록 해야 되겠다.
네, 이때 너무 좋은 소식이요.
<laughs> 네.
지난해 말에 이제 서울까지 뚫리는 기차가 개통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
그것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올 말에, 그 지난해 말에 그 서울역까지 개통이 됐잖아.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안동이 대전보다가 위도가 위에 있습니다. 서울하고 실제로 더 가까운데 교통의 불편으로 인해서 대전은 점심 먹으러 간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안동 오려면은 한 이박 삼 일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이제 상황이 바뀌었어요. 서울에서 안동까지 거의 한 시간 반, 두 시간 만에 서울역까지 다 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정말로 접근성이 좋아졌잖아요. 그럼 이 접근성의 문제가 좋아졌으면 뭘 해결해야 되냐? 마음의 거리를 빨리 단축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많은 홍보를 해서 이제 서울에서 안동도 점심 먹으러 갈 수 있다. 저녁 먹고 올라가시면 된다. 이런 홍보를 대대적으로 해서 서울 시민들, 즉 수도권 시민들이 안동을 찾아오기에 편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빨리 만들어야 된다. 왜? 물리적인 시설이 다 됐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서 안동은 바로 서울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사통팔달의 도시가 안동이다라는 것을 이제 홍보를 해주시겠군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군위의성 통합 신공항이 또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안동공항이거든요. 이 공항이 만들어졌을 때 대비해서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공항이 만들어졌는데 안동의 관광 인프라가 재미가 없다. 이럴 때면은 재미와 감동을 주는 소프트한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놔야 되는데 준비를 안 하고 있다 보면은 공항은 뚫렸는데 와보니까 안동이 없어요. 볼 게 없다.
아, 네.
그럼 딴 데로 다 가버리죠. 간 다음에 다시 모셔오려면 너무 힘들다는 이야기죠. 그 준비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차질 없이 수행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네, 이제 눈만 즐거운 월영교가 아니라요. 귀와 눈과 그리고 마음이 즐거운 월영교가 될 것을 우리 안동시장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네.
또 이제 올해 시정을 나아감에 있어서 구상하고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그렇죠. 원래 시정을 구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직원들이 시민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잘해야 된다.
음.
정말로 제가 민선 팔 기에 취임을 하면서 직원들의 서비스가 정말 향상됐거든요. 인허가 같은 경우에는 법적 처리 기간의 이분의 일로 단축을 시켰어요. 시민들의 만족도가 높아요. 여기에서 만족하지 말고 보다 나은 서비스에서 시민들이 감동하는 그러한 서비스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려면 시장부터 잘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또 시장실도 일 층으로 내리고 규모도 줄이고 저부터 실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이 정말 열심히 잘 따라주고 있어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하지 않으면 그거는 갈 수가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천오백 년 공직자가 저와 같은 똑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일한다면 시민들은 만족하겠죠. 저는 이게 첫 번째라고 봅니다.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중장기적인 과제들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야 되고 국가의 공모 사업들을 많이 했다고 왜 안동시 자체 예산으로서는 할 수 있는 사업이 별로 없습니다. 결국 국비에 의존을 해야 되는데 이 국비를 따려면 어떻게 아이템이 풍부해야 되거든요.
음.
많은 연구를 해서 안동시가 많은 아이템을 받아올 수 있는 이러한 연구들은 지금 직원들이 많이 하고 있고 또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많은 훈련이 돼 있어요. 이제 내년부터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이제 올해 시정을 이끌어 나가면서 시장님뿐만 아니라 시장님과 함께하는 우리 안동시청의 공무원분들까지 이렇게 빡빡한 일정으로 달려나갈 한 해가 기대됩니다. 자, 이제 시장님께서 마무리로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말씀 해주셨지만요. 이 말씀 꼭 잊지 말아야겠다 하는 부분 있으면 마지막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 한 해는 작년에는 시민들을 향해서 정말 산을 만나면 길을 내고 강을 만나면 다리를 놓는다. 봉산계도 우수가교 정신으로 늑대의 울음소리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자처럼 진흙에서 꽃피는 연꽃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요. 천오백 년 공직자와 함께. 올해는 백절불굴 중력이사라는 하도록, 즉 백 번의 어려움이 있어도 굴하지 않고 안동시 공직자 힘을 다 모으면 태산도 옮길 수 있다. 이런 마음 자세로 시민이 만족할 때까지 또 시민이 원하는 방향을 행렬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고 그 다음에 안동의 브랜드 가치도 높이고 미래를 투자하는 그러한 기틀의 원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안동시장님께서 일 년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명티비 안동시장 권기창 시장님과의 대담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